안녕하세요. 선아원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부동산 세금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라는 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부동산 재테크 상식, 부동산 세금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세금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부동산 세금을 절반으로 줄이는 그 절세 절약 노하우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세금 줄이 모르면 다 낸다. 사례로 보는 합법적 절세 포인트가 나와 있습니다. 내게 딱 맞는 절세 전략법. 자, 임대 등록이 위험할 때도 있다 하는데 그것, 그것도 나와 있고, 증여 방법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김종필, 홍만영 지음, 매일경제신문사에서 이천십구 년 사월에 나온 책입니다. 자, 이 책에서는 그 주택 보유에 대해서 나오는데, 주택이 일 주택과 이 주택, 삼 주택 이렇게 나누어서 나오고요. 그에 대한 각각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어떻게 하면 절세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머리 말해서 조금 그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택 보유와 매매를 위한 절세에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는 뜻으로 나와 있네요. 복잡 난해한 미로 같은 세금은 세무 전문가도 두렵다. 저자들은 이십 년 넘게 세금을 다뤄왔지만 지금처럼 세금이 어렵고 두렵게까지 한 적은 없다. 이천십칠 년 팔 이 부동산 대책에서 이천십팔 년 구일삼 부동산 대책까지 정부가 계속해서 내놓는 굵직한 세금 정책들로 인해 주택 관련 세금은 복잡하고 난해한 미로와 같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고객 한 명의 세금 계산과 절세 대책을 마련하는데 전문가 두 명 이상이 이, 삼 일에 걸쳐 다각도로 검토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렇게 굉장히 까다롭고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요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예전과 달리 주택 보유세나 양도세 상담을 꺼려하는 세무 전문가들도 많이 나타나는 현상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예전에 비해 훨씬 복잡한 세금으로 인해 현재 주변에는 틀린 세금 정보들이 많이 떠돌아다닌다. 심지어 그 정보들을 바탕으로 보유와 매매를 계획하고 실행에 옮기는 사례들을 자주 접하게 된다. 저자들이 수많은 정밀 상담과 분석, 세법 연구를 통해 독자, 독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내용은 세 가지다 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훌륭한 절세와 의사결정은 세금을 정확하게 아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금 계산서에 시간을 낭비하기보다 절세와 의사결정 기준에 초점을 맞추고, 네 번, 세 번째는 최종 목표는 주택의 보유 매매에 대한 절세와 최선의 의사결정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다양한 절세 전략을 세우고 상황에 맞게 수시로 수정해야 한다라고 하네요. 자, 거기에 대해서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알아볼게요. 훌륭한 절세와 의사결정은 세금을 정확하게 아는 것에서 출발한다.
내 주택, 주택에 대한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부동산세 등의 보유세와 양도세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절세를 찾을 수 없다. 이 책을 통해 저자들이 가장 먼저 말하고 싶은 내용이 바로 내 소유주택에 대한 확, 정확한 세금 판단이다. 현행 세법과 바뀔 예정인 세법에 따라 매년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등의 보유세가 얼마나 발생하는지, 임대수입에 대한 소득세는 또 얼마나 내야 하는지, 각 주택들을 매도할 때 양도세는 얼마인지 등을 먼저 정확하게 알아야 그에 대한 절세 대책과 보유와 매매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자, 세금 계산에 낭비하기보다 절세와 의사결정 기준에 초점을 맞추라고 했죠. 거기에 한번 읽어볼게요. 자, 검색하고 연구한 결과인데 정작 자신의 세금과 관련해 맞지 않는 내용이 많다고 합니다. 이 책에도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임대소득세, 양도세 등의 세금 계산을 정리해 놓았지만 독자들이 세금 계산을 실제 해보라는 의미는 아니다. 물론 책의 내용을 그대로 따라하면 세금 계산을 쉽게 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각각의 세금에서 알아둬야 할 핵심의 내용과 절세 포인트를 찾는 것이, 그리고 이해하는 것이 의미, 그래, 그렇게 정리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세금 계산은 세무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면 훨씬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음, 최종 목표는 주택의 보유 매매에 대한 절세와 최선의 의사결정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내용의 부분에 한번 읽어볼게요. 제 이 책을 읽어도 본인의 상황에 맞는 구체적이고 정확한 절세 방법과 탁월한 의사결정 기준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생각해야 할 세금들이 무엇이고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로 부담될지, 더 나아가 내가 할 수, 활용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절세 방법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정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실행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해하기 어렵다. 세무 전문가를 통해 자신이 생각한 절세 방법이 실행에 문제가 없는지, 또 다른 절세 방법이 있는지, 절세 효과는 어떻게 되는지 등을 확시, 확인하고 상황이 변하면 그 변, 변수에 맞게 수정해야 한다라고 하네요. 자, 거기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이야기했던 내용처럼 일, 일 주택자, 이 주택자, 삼 주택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 주택자에 대한 어떤 절세 전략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주택자에 대한 절세 전략, 이렇게 삼 주택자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으니까 한번 내용들을 한번 간단간단하게 중요한 내용들을 줄여보겠습니다. 자, 일 주택을 소유한 사람이라도 이천십구 년부터는 매년 내야 하는 보유세와 주택을 매도할 때 내야 하는 양도세를 미리 계산해보고 절세 전략을 세워둬야 합니다. 일 주택자의 보유세와 양도세가 변경돼 종전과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면 큰 세금 변화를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보유기간 동안 매년 내야 하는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등이 감당 가능한지 분석하라고 하네요. 일 주택자 단독 보유, 보유자는 보유세가 많지 않다고 오인하는 사례들이 많다. 물론 공시가격이 구억 원 이하인 구억 원까지는 그 보유세가 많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 이상은 조금 더 따져봐야 된다라고 합니다. 구억 원 이하인 주택을 단독 소유하고 있다면 보유세 상승은 적을 수 있다. 그러나 공시가격이 구억 원을 넘는다면 구억 원을 구억 원을 넘는다면 보유세가 얼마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고 합니다. 십팔 년도와 동일한 공시가격이라 할지라도 십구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종합부동산세는 매년 증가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더 꼼꼼하게 따져봐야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주택자 재테크 전략에 따라 손에 쥐는 현금이 다르다라고 합니다. 자, 이주택자는 소유주택들이 특성에 따라 보유세 증가와 양도세 변화가 크다라고 합니다. 보유세, 보유주택들의 특성을 잘 활용해 재테크 전략을 세우면 절세폭이 크다는 의미를 뜻한다고 하네요. 현 상황에서 매년 내야 하는 보유세와 처분 시 양도세를 계산하라. 현 상태에서 보유세가 매년마다 증가하고 증가, 증가하고 부담해야 하는지와 매도 시 양도세를 얼마나 내야 하는지 파악을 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라고 합니다. 자, 이주택자의 경우 공시가격의 상승과 공시가격 적용 비율의 상승 및 조정 대상 지역의 이주택 여부 등에 따라 보유세의 편차가 크다고 합니다. 특히 증가하는 보유세를 소득으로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소유주택 중 당초 계획대로 매도해야 할, 매도해야 할 때 내야 하는 양도세나 계산, 양도세도 계산해 봐야 하고, 이주택자의 경우 조정 대상 지역 여부와 취득 시기 등에 따라 양도세의 세율과 장기 보유 특별 공제율 적용 및 이주택자 절세 등에서 차이가 있어 양도세 부담이 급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표가 있습니다. 사례도 있고 표도 있거든요. 표도 있는데 여기서 표를 잘 보면서 좀 꼼꼼하게 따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유주택과 자신의 상황에 맞는 보유세와 양도세 절세법을 찾아라 라고 합니다. 임대등록이나 증여 등의 절세 방법을 활용할 때 보유세가 매년 얼마나 절세되는지와 매도시 양도세는 얼마나 절세될지 분석해 봐야 한다. 자, 매도시 양도세에서 이주, 이주택자만의 절세 방법 활용을, 활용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주택자의 어떤 양도세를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네요. 이걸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보면서 정확하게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읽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자, 삼 주택자 이상 정밀 분석 후 최적의 절세 조합을 찾아라라고 합니다.
이주택자와 마찬가지로 현 상태에서 보유세가 매년 얼마나 증가하고 부담해야 하는지, 매각 시 양도세를 얼마나 내야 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라고 합니다. 공시가격의 상승, 상승과 공시가격 적용 비율 상승 등에 따라 보유세, 특히 종합부동산세 변동폭은 소득으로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삼 주택 이상자의 경우 소유주택 중 매도 순서에 따라 양도세도 계산해 봐야 된다고 합니다. 매도 순서에 따라 조정 대상 지역의 여부와 취득 시기에 따라 양도세 세율 적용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추가 과세 여부와 장기 보유 특별 공시, 공제율 적용의 차이가 있어 양도세 부담이 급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표가 많이 나와 있고요. 굉장히 그 중요한 내용들, 그러니까 정말 그 현실적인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년 이후에 십구 년도에 세법 개정들이 나와 있어요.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 사월에 나온 책이라서 그 뒤에 나온 그런 어떤 그 장기 임대주택 그 뭐 신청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것 같습니다. 자, 나만의 절세 전략 세우는 법. 절세 전략을 혼자서 완벽하게 세우기는 쉽지 않습니다. 수시로 개정되는 세법을 고려해야 할 것 등 많은 조건들, 이렇게 복잡한 세금 계산을 돕는 홈페이지를 소개합니다. 내 상황에 맞춰 절세 전략을 짤 수 있는 온라인 절세 계산기가 있습니다. 세무사 김종필 사무소 홈페이지에 등록되어 있다고 하네요. 주택임대 세테크, 부동산 세테크를 모두 아우르고 있고 이, 이 책 저자들이 일대일 비공개 세무상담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세무사 김종필 사무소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보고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서 부동산 세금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책 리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또 만나겠습니다.